카메라를 샀다가 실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생각보다 사진도 잘 안 나오고 심지어 스마트폰보다 못해 보이는 경우도 있죠. 요즘 스마트폰 카메라는요, 웨딩 촬영 같은 상품이 있을 정도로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화소가 높아서 빛만 충분하다면 화질도 정말 좋고요. 역광에서 사진을 찍어도 인물과 배경이 다 잘 보이도록 보정도 알아서 해주더라고요. 렌즈 같은 경우도 초광각부터 표준까지, 심지어 망원 렌즈까지 탑재된 모델들도 있고요. 인물사진 모드를 활용하면 아웃 포커싱도 어느 정도 가능하죠. 뭐 화질이나 이런 디테일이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요. 그런데 우리가 구매한 이 카메라는 어떨까요? 대부분 입문자들은요, 이 카메라의 메커니즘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구매하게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처음부터 다 알 수는 없으니까요. 카메라를 얼마 써보지 못하고 포기하는 이유는 다양하겠지만 그 중에서 가장 큰 이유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저는 어떻게 극복했는지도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카메라는요, 많은 부분을 수동으로 조절해야 됩니다. 처음에 카메라를 사면 보통 자동 모드로 찍게 되죠. 저도 아직 급할 때는 가끔 사용하는데 이 번들 렌즈로는요, 정말 스마트폰이랑 그렇게 큰 차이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은 조리개 우선 모드나 셔터 우선 모드 같은 반자동 모드를 주로 활용하는데, 이것도 조리개나 셔터 속도, 아이에스오 같은 이런 노출 삼 요소, 그리고 결과물에 영향을 주는 다양한 요소들이 정말 많거든요. 이런 것들이 사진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제대로 알아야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카메라를 사용하려면 정말 많은 공부가 필요합니다. 예전에 제가 업로드한 영상들이 있는데요. 카메라 기초 지식과 관련된 노출 삼 요소나 측광 이런 것 말고도 이런 카메라를 사용함에 있어서 도움되는 컨텐츠들이 유튜브에 정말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하나씩 찾아보시고 공부해 보시면 이 카메라를 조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카메라로 촬영한 결과물들은요, 대부분 보정을 필요로 합니다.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어, 카메라를 잘 모르는 사람도 사진을 찍었을 때 보기 좋은 사진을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어, 대부분 앱 자체적으로 보정이 들어갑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역광에서도 어두운 부분을 밝게 조절해 준다던가 인물 모드에서 아웃 포커싱 효과를 내주기도 하고요. 잡티 없이 깨끗한 피부를 만들어주기도 하죠. 요즘은 이런 카메라도 제조사에서 다양한 picture profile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지의 필름 시뮬레이션이나 이런 소니에는 크리에이티브 룩 같은 거, 그런 것들이 좀 있죠. 그래서 별도의 보정 없이도 괜찮은 색감의 사진을 찍을 수는 있는데, 그래도 이 카메라라는 취미를 계속 이어나가려면 언젠가는 후보정은 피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보정을 아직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어디서부터 어떻게 보정을 시작해야 되는지 막막하죠. 요즘은 스마트폰으로도 어, 모바일 라이트룸이나 스냅시드 같은 이런 앱들에서 카메라의 로우 파일을 다 지원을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쉽고 편하게 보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뭐 예술작품 이런 거 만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일상에서 사진을 찍고 보기 좋게 보정하는 정도는 정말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스마트폰으로 쉽게 보정하는 방법, 이것도 다음에 컨텐츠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아마 카메라를 구매하시고 실망하신 분들 중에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요소가 바로 이 렌즈일 것 같습니다. 이 렌즈는요, 단순히 화각과 심도 이런 거 외에도 색감, 컨트라스트, 보케의 특성, 에이에프 속도 이렇게 하나하나 모두 말씀드리기가 어려울 만큼 많은 요소들이 있는데, 카메라를 처음 구매할 때는 이런 많은 요소들을 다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열의 아홉은 이 카메라에 이런 기본 번들 렌즈가 포함된 body kit이라고 하죠. 이런 세트 상품을 구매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Crop body라면 십육 밀리미터부터 오십 밀리미터까지 에프 삼 점 오에서 오 점 육, full frame body라면 이십팔 밀리미터부터 육십 밀리미터까지 에프 사에서 오 점 육 같은 렌즈들이죠. 근데 이 번들 렌즈가 사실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가장 최근에 나온 소니 번들 렌즈 같은 경우에는 화질도 괜찮고요. 손떨방도 달려있고 작고 가볍고 또 저렴하기까지 하죠. 근데 왜 잘 사용하지를 않을까요? 그냥 나쁘지 않은 렌즈, 딱 거기까지거든요. 게다가 모든 사람들은요, 이런 작고 가벼운 카메라가 있죠. 이런 번들 렌즈들이 가볍고 부담없이 사용하긴 좋은 렌즈긴 하지만 그렇다 할 특징이 없는 렌즈다 보니까 잘 찾지 않는 그런 렌즈가 된 것 같습니다. 거기에 조리개가 다소 어두운 편이다 보니까 이런 심도 표현도 힘들고요. 저조도에서는 다른 렌즈보다 노이즈도 많고 손떨림이 생기기도 하죠. 특히 아웃 포커싱에 대한 갈증을 느끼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건 조리개가 밝은 단렌즈로 촬영한 사진인데 번들 렌즈는요, 이런 사진을 찍는 게 사실상 구조적으로 어렵습니다. 아니, 어려운 게 아니라 물리적으로 불가능하죠. 이런 얕은 심도의 사진이 반드시 좋은 사진을 의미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막 카메라를 구입하고 사진을 배워나가는 입장에서는 이런 얕은 심도가 주는 매력이 상당하죠. 저는 처음 접한 렌즈가 오십 밀리미터 일 점 팔 단렌즈였거든요. 맨날 번들 렌즈만 쓰다가 단렌즈를 써보니까 진짜 재밌더라고요. 모든 취미생활들이 그렇겠지만 결국 이런 취미생활들을 꾸준히 이어가려면 그 과정에서 즐거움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번들 렌즈를 사용하시면서 사진이 좀 질리거나 변화를 주고 싶으시면 이런 조리개 값이 낮은 단렌즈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초보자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화각은 삼십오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 팔십오 밀리미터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팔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렌즈, 이 렌즈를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보유한 화각을 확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삼십오 밀리미터나 오십 밀리미터는 기존 번들 렌즈와 화각이 겹치잖아요. 그런데 이 팔십오 밀리미터는 기존의 번들 렌즈로 커버하지 못했던 망원 구간을 확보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더 다양한 구도를 활용할 수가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요, 사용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망원 화각이 사진 찍기가 더 편합니다. 이 팔십오 밀리미터처럼 화각이 좁은 렌즈는요, 광각 렌즈보다 프레임 안에 구성 요소가 단순한 편이라서 구도를 배치하거나 불필요한 요소를 덜어내는 과정이 삼십오 밀리미터나 오십 밀리미터보다 쉬운 편입니다. 그래서 이 팔십오 밀리미터로 사진을 찍어보면 정갈하고 깔끔한 맛이 좀 있더라고요.
이런 인물 사진도 훌륭하지만 이렇게 디테일을 살린 풍경 사진에도 좋고요. 물론 삼십오 밀리미터나 오십 밀리미터보다 불편한 점도 있습니다. 비교적 망원에 가까운 화각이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좀 사용하기가 버겁다는 거, 그것 말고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반대로 말하면 야외에 나와서는 정말 좋겠죠. 그래서 번들렌즈를 사용하시면서 사진에 흥미를 좀 잃어가고 계시는 분들이나 늘 그저 그런 사진에 변화를 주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이 85mm 에프 일 점 팔 단렌즈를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분명 사진에 대한 재미가 살아날 거고요. 무엇보다 결과물이 확연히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세 가지 브랜드, 소니, 캐논, 니콘 미러리스에 사용할 수 있는 85mm 에프 일 점 팔 단렌즈 링크를 달아놨으니까요. 자세한 스펙이나 가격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클릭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더 유익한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